나의 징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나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밤에도 저희들의 생명을 품어주시고 또 오늘 새 하루를 건강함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하루의 모든 피로를 다 물리쳐 주시고 또 새 힘과 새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주님 앞에서 감사하며 찬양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사망과 또 두려움과 모든 거짓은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와 평강과 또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코로나 환자로 인해서 어려움 겪고 있는 세상의 모든 심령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애쓰는 많은 의료진들과 또 위정자들 함께하여 주시옵시며 모든 가정을 하나님 평안 가운데, 특별히 바이러스의 전쟁 가운데 이 인류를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경청하는 기회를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인하여 믿음의 의를 세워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성도들, 환난 중에 있는 가정들, 두고 온 고개 우리 형제자매들, 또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 세계 흩어져 있는 많은 동포들과 또 하나님의 종들 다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성령의 동행하심을 따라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듣사오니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 일서 사 장 요한 일서 사 장 일 절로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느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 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속한 영과 또 세상에 속한 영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는 것은 성령을 받았다는 거고, 하나님의 영을 거부한다는 것은 세상의 영에 속해 있다. 인간에 대한 이해를 영적 존재라고 보는 것입니다. 교인이 한 사람이 오면 사람이 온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지만, 이 사도 요한의 입장에서 한 사람이 하나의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의 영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있으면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거고, 말씀이 없으면 세상의 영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영을 가지고 있지 않은 자 중에 예수님을 어, 거부하고 부정하고 심지어는 어, 핍박하는 영도 있다는 거죠. 이것을 어, 사도 요한은 적그리스도다, Antichrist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적그리스도가 무슨 뿔 달린 귀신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다라기보다는 어, 하나님의 복음을 대적하는 세력, 그게 국가일 수도 있고 조직일 수도 있고 개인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어떤 어, 사상일 수도 있는데, 가령 공산주의 같은 경우는 어, 하나의 사상 체계인데 이게 에, 복음을 부정하고 교회를 핍박하기 때문에 그것이 적그리스도적인 거죠. 그리스도, 교회를 어, 대적하고 멸절시키려고 하는 세력으로 작용한다는 면에서 공산주의는 분명히 적그리스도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이 어, 이 시기에 적그리스도 얘기를 하는 것은 뭐냐면 로마 제국이 서서히 기독교 핍박을 시작하던 시기예요. 그래서 벌써 어, 네로 황제는 아, 그 자기의 권력을 위해서 어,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제 대량으로 핍박하기 시작하면서 어, 시작했는데, 그게 벌써 에이디 육십사 년이니까 이게 얼마나 어, 긴 그 박해의 시작이겠습니까? 사도 요한은 그 박해의 시대에 어떤 황제는 좀 심하게 핍박을 하고, 어떤 황제는 기독교인들을 뭐 굳이 그렇게 핍박해서 내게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 그렇게 하고 그냥 내버려두고, 그러니까 왕이 바뀔 때, 황제가 바뀔 때마다 무서운 황제가 나타날 때가 있고 괜찮은 황제가 나타날 때도 있고, 이렇게 사백 년이 넘도록 어, 핍박을 받았다는 것은 어, 사도 요한이 그 시대를 이제 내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영들이 세상에 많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어서 서로 형제들 간에 더 사랑해야만 살아가겠는데, 우리의 이 사랑을 바라보고 더 분해, 분하고 무서워하고 또, 어, 이렇게 박해하고 싶은 사람들의 유혹도 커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에 어떻게 살아야 되겠느냐. 첫째는 영적으로 거짓과 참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 아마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을 일망타진하기 위해서 가끔씩은 변장을 하고 나타나는 신자들도 있었을 걸로 보입니다. 나도 예수 믿겠다, 세례받겠다. 그 당시에 아, 초대교회의 그 기록 같은 데를 보면은 교인이 처음 예수를 믿겠다고 작정해서 정식으로 모임의 멤버로 어, 예배까지 들어오는데 삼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다고 그래요. 그럼 그 전까지는 예비 신자예요. 우리는 뭐 예비 신자가 한두 달 혹은 뭐 반년이면 예비 신자에서 없어지지만 고대에는 그렇게 들어오다 보면은 정말 목숨 걸고 예배만 드리고자 하는 사람들의 신분이 다 노출되기 때문에 삼 년 동안 어, 이제 예비 신자 단계를 거쳐서 그분들을 위한 예배가 별도로 있고 그 사이에 어, 말씀도 가르치고 전도도 시키고 또, 어, 이렇게 박해받을 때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런 것도 다 보고 나중에 이제 정말 세례받고 정식으로 멤버까지 들어오는 이제 그런 과정을 거쳤다고 합니다. 물론 전체 세상 세계 교회들이 다 그렇게 할 수는 없었겠죠. 사정이 다 달랐기 때문에 그만큼 적그리스도로부터 참된 교회를 보존해야 되는 고민이 초대교회 교인들과 지도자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하나님이 이기셨기 때문에 적그리스도의 여러 유혹 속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미혹의 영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라. 영적 분별력을 가져야 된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속성은 사랑이시다. 이 하나님의 이 사랑을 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이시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우리에게 에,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는 어떻게 표현되느냐면은 하나님에게는 예배로, 형제들에게는 사랑으로. 그래서 같은 믿는 형제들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이 전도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으세요 그럴 때 왜 믿어야 되느냐고 예수를. 그러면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라는 답을 줘야 되겠는데, 그렇게 사랑을 전하는 우리가 서로, 어, 사랑하지 못하고 서로, 어, 대치하고 있다. 이렇게 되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제대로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랑의 증거를 막는 걸림돌이 되고 있다 하는 것을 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한다. 하나님의 사랑의 이 속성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야 되고, 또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한 가지 큰 축복이 있어요. 뭔가 하면 두려움이 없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 은혜 받고 나면 두려움이 없어져요. 어, 베드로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할 때는 예수님 잡혀갈 때 따라는 갔으나 자기도 잡혀 죽을까 봐 세 번이나 거짓말하고 부인하고 도망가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면 두려움. 내 목숨이 없어지면 안 된다는 내 목숨에 대한 두려움이 하나님 사랑과 예수님에 대한 사랑보다 더 커졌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 채워지고 나니까 베드로가 담대하게 예루살렘에 그 대적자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지식이 없는 사람인 줄로 알았던 어, 사람들이 이들이 그저 어부나 하고 그저 예수님이나 따라다녔던 그런 무리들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어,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설득력 있게 얘기할 수 있느냐. 이건 하나님이 주신 지혜구나, 지식이구나. 그러면서 어, 베드로의 삶을 보고 성령에 계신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그런 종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교회로 돌아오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처음에 교회가 생기는 게 뭐 수년간 차근차근 생긴 게 아니라요, 일시에 생기고 그 일시에 생긴 교회가 흩어질 때까지 그 수를 유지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라는 것은 성장이 아니에요. 부흥이죠. 성장이라는 것은 서서히 사업이 번창하듯이 이렇게 수와 규모가 올라가는 건데, 하나님의 교회는 그런 방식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일시에 모였다가 또 하나님께서 필요하면 일시 흩으셨다가 또 필요하면 하나님께서 옮기셨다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때 내가 부름받는 겁니다. 그 시기에. 그래서 그 시기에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다 보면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은혜를 체험하게 되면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심판에 대한 두려움도 사라지고 핍박에 대한 두려움도 사라지고 유혹이나 시험에 넘어질까 하는 두려움도 사라져서 우리가 마음속에 항상 평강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모습이 뭐냐면은 형제 사랑에 있다. 그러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보이는 형제를 사랑할 수 없다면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진실로 보기가 참 어렵다. 그러므로 형제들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핍박이 강하고 적그리스도가 더욱 강하게 역사하고 서로 속이고 속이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든지 무너뜨리고 와해시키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 가운데서 교회를 온전히 지키고 성도들을 지키고 세상을 수많은 심령들을 주님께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그저 하나님 안에서 주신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고 또 그 사랑의 힘을 믿고 오늘도 담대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고 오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서 주님 안에서 온전한 사랑을 이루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죄 많고 허물 많은 저희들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사오니 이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시고 또 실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인 것을 깨달아 형제 사랑과 하나님 사랑 앞에 항상 본이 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